대령, 으아, 내 팔. 너 가만둬, 안 돼, 내 팔, 안 돼, 먹혔다. 뭐? 격투격이 죽는다고? 칼로 싸운다. 칼을!
내 칼이 부서졌어.
안 돼, 내 칼. 어, 가만두지 않겠어. 이걸 어떻게 부수지? 아하! 헛, 봐라. 테마검을 변신! 깨트려버시킨!
어떻게 이걸 부쉈지?
가라, 영속의 물! 피시, 너의 약점이 물 공격!
으아, 물 싫어. 부숴. 반이 잘라졌잖아. 빨간색은 유지된다.
위에서 공격이다.
반이 깼구나.
시간의 허공으로 가자!
으아, 내 몸이.
스틱파이터 다음 이야기. 어둠 속의 빛, 한 번 만났던 절망의 기억.